자, 오늘은 호랑이의 일상을 살펴보러 나왔는데요. 호랑이의 으리으리하고 포스 있는 장면을 보여. 엥? 호랑씨! 아니 호랑씨, 이게 무슨 일이죠? 왜 이렇게 힘없이 축 처져 있으세요? 사냥 안 가세요?
건드리지 마요.
아니, 당신 고양이지?
아니거든? 나 호랑이 맞거든? 사냥 나갈 때마다 나뭇가지에 긁히고 넘어지고 너무 아파서 사냥 나가는 게 무섭단 말이에요. 옛날엔 사람들이 이빨 빠진 호랑이라고 놀려대더니 요즘은 피부 뒤집어진 호랑이라고 놀려. 아이, 자존심 상해.
잠깐! 피부가 고민이시라고요? 그런 분들을 위한 잇츠스킨 타이거시카 마일드 클렌징 폼이 있습니다.
타이거 시카?
타이거 시카?
예민한 피부, 피에이치 불균형, 피부 속당김, 이 모든 것들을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보장해드리는 폼 클렌저.
에이, 뭐가 들었길래 그렇게 좋아진대요?
무려 병풀 추출물이 만 피피엠, 천연유래 성분이 구십오 퍼센트 함유. 순한 거품이 건강한 피부로 가꾸어주는 약산성 클렌징 폼입니다.
근데 그거 진짜 도움되는 거 맞아요?
그럼요, 믿고 쓰는 잇츠스킨이니까요. 초미세먼지까지 제거해주는 놀라운 세정력. 지금 매장에서 상담만 받아도 잇츠스킨 타이거시카 마일드 클렌징 폼 테스트 기회 증정.
야, 이제 피부 뒤집어지는 것도 걱정 없고 마음껏 사냥 나갈 수 있겠다. 아까 나보고 고양이라고 놀렸지? 타이거시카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본 클렌징 폼은 만기 환급금이 없는 순수 시카향입니다. 미세먼지 흡착 기능으로 인한 피부 깨끗해짐, 피에이치 밸런스 유지에 대한 보상은 보장하지 않으며 기타 문의사항은 매장 직원에게 상담하시길 바랍니다.